안녕하세요, 아로입니다. 오늘은 토실이한테 개별 구매한 wrapping지랑 도무송이 도착을 해서 그 후기를 찍어볼 거예요. 제가 만세비 wrapping지랑 도무송 세트로 맞춰서 삼백오십 장씩 오만 원에 구매를 했었고, 그 다음에 추가로 새우튀김 모찌를 만 원어치 개별 구매를 했었거든요. 그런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수봉이 더 많이 와서 원래는 후기를 안 찍으려고 했는데 왠지 찍어야 되는 느낌이어가지고 후기를 찍고요. 하나씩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토실이가 실시간에서 저한테 주기로 했던 선물 여운양 디디입니다. 잘 도착했고요. 만세비가 삼백오십 장 도착을 했습니다. 일곱 묶음 왔고요. 그리고 세트로 구매한 만세비가 도착을 했습니다. 아무래도 세트로 있어야 포장할 때 좋아서 추가로 구매한 새우튀김 모찌입니다. 만 원어치 샀는데 이백 장 챙겨준다고 했던 것 같아요. 이건 택배 보낼 때 쓸 수 있는 캐릭터 이름은 모르겠네요. 다섯 세트 왔고요. 새우튀김 모찌가 더 왔습니다. 만세피가 더 왔고요. 이게 몇 장씩 포장되어 있는지 모르겠네요. 그때 토실이가 손에 집히는 대로 포장을 해서, 이거는 구매하는 모든 분들한테 드리는 덤이고요. 마지막으로 별감이랑 포테토 B 삼십 장, 삼십육 장 도착을 했습니다. 품들이 wrapping지에 다 올라가서 다행인 것 같아요. 이상으로 구매 후기를 마치겠습니다. 안녕.